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라운드 풍선하고 뿔대를 사용해서 이렇게 큰 하트를 한번 만들어 봐요. 준비물은 철사를 이용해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. 빨간색의 풍선하고요, 펌프를 준비했어요. 풍선은 일단 제가 백이십 개를 준비했고요. 바람은 세 개씩 넣겠습니다. 세 번 풀리지 않게 잡으시고요. 세 개 교체하셔서 두 번 누르시고 묶어주시고, 하나 더 만들어서 세 번, 세 번, 두 개, 두 개를 교체하셔서 하나를 돌려주시고요. 이렇게 네 개씩 풍선 분 거를요, 이 철사에 한번 하나씩 끼워 볼게요. 사이에 하나 끼시고요. 하나만 스위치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, 같이 한번 껴봐요. 준비한 거를 끼셔서 하나만 돌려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쭉 누르셔서 가운데가 이렇게 닿게끔, 가운데에 이렇게 눌리게끔 해서 올라갈게요. 준비한 거를 꾹 밑으로 지금 네 개를 꼈고요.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연결하면, 연결해서 올라갑니다. 가운데를 꼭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나 가운데, 그다음에 이번에 이쪽 올라가시면 돼요. 이렇게 밑에는 많이 됐어요.
마지막 한 개요. 가운데에서 이렇게 이렇게 크고 멋진 하트가 완성이 됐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